타자진 쪽이, 아, 이 하위 타선 쪽이 영 시원치가 않네요. 일단 뭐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. 일 번 타자는 박재홍 선수네요. 아, 우리, 우리 빵 선수 여전히 건재한 모습이네요. 삼 할 사 리 십팔 홈런 이십이 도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수비는 S네요. 기본적으로 S가 찍히고 상위 타선입니다. 서른세 살의 나이, 올스타를 드실 수 있으면 꼭 올스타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교타력, 아, 좋네요. 교타력은 기본 백이 넘고 장타력, 주력, 수비력, 정신력까지 뭐 어느 것 하나 흠잡을 수 없는 오툴 플레이어네요. 어, 이 능력치가 근데 장타력 쪽하고 정신력 쪽이, 어, 거의 뭐 클린업 쪽하고 비슷한데요. 어, 네, 일 번부터 거세게 밀고 나갑니다. 허연용님과 네, 당초망님 어서 오시고요. 이 번 타자 이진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밸런스 아주 좋은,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선이죠. 밸런스 타선. 전체적인 능력치입니다. 교타력과 장타력, 수비력, 정신력. 네, 역시 어, 여기는 상위 타선이 참 무섭네요. 하라는 도루는 안 하고 상위 타선이 홈런 까대고 있습니다. 서, 스물여섯 살의 나이네요. 안타깝게도 작년을 기준으로 이제 유학과는 담을 쌓으실 시간입니다. 이 할 구 푼 일, 이, 홈런은 스무 개. 기본으로 S가 되기 때문에 뭐 수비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이제 일, 이 번이 이 사기적인 교타력으로 나갔으니까 클린업을 봐야죠. 클린업은 삼 번 타자 이호준 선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서른 살의 나이고요. 클린업 타선 이 할 칠 푼 일, 이, 홈런은 스물한 개, 도루는 다섯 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음, 기본적으로 S가 찍히고 외야수 쪽도 B가 찍히긴 합니다만 뭐 사실 외야는 쓸 일이 없죠. 이미 빵빵한 외야 자원이 있기 때문에 쓰실 일이 없습니다. 지명타자로는 쓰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은 잠시 뒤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 뭐 나쁘지 않은 교타력, 그 다음에 장타력, 정신력까지. 네, 하지만 도루가 다섯 개가 있어서 애매한 이 주력 조정으로 많이 깎으셔야 될 것 같네요. 이 클린업이 애매하게 주력이 있으면 잘 죽습니다. 이게 도루자가 많이 생겨서.
육오사사님 안녕하세요. 이 주력을 최대한 많이 깎아주셔야 네, 도루자가 안 생깁니다. 기껏 안타 치고 나갔더니 또 죽으면 좀, 네, 보는, 보는 사람 입장에서, 네, 구단주 입장에서 참 슬프거든요. 도루자는 두 자릿수인데 도루가 한 자리도 없다. 이런 거는 암울하죠. 사 번 타자 김재현. 아, 이호준 선수와 김재현 선수를 바꾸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이렇게요. 그러면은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까지의 타선이 올라가고 사, 오 번 약간 낮아집니다. 뭐 저는 일단 사 번에 김재현을 했으니까요. 김재현 선수입니다. 서른한 살의 나이고요. 클린업. 엘지 때부터 꾸준하게 좋은 활약을 펼쳐온 김재현 선수. 뭐 아직 역시 죽지 않았죠? 삼 할 일 푼 오 리, 홈런은 열아홉 개, 칠십칠 타점 이 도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올스타 있으니까 올스타 꼭 쓰시고요. 교타력 기본 백삼. 크, 뭔데 얘는. 아 참. 장타 컴퓨터가 터졌어. 교타력은 기본 백삼, 장타력도 구십육. 하지만 이 애매한 도루 두 개, 주력 칠십육, 정신력 좋습니다. 수비력은 육십팔인데요. 어, 혹시 김재현을 수비수로 쓰시는 분이 계실까요? 없으리라 믿습니다. 어, 김재현을 쓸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혹시 김재현을 뭐 좀 이렇게 좋아하셔서, 아, 김재현이 이 벤치에만 앉아있는 꼴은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, 김재현을 S를 만들어서 주전 수비수로 내보내려면 몇을 찍어주셔야 되냐? 플러스 삼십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 즉 여기서 십삼을 더 올려주시면 된다는 얘기죠. 십삼을 더 올리셔서 팔십일까지 만드시면 S가 됩니다. 여기서 삼을 더 올리시면 A가 되고요. 네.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실까봐 말씀드렸고요. 오 번 타자 정경배. 하위 타선인데 왜 클린업에 나느냐? 이상하게 이천오 년도 선수는 클린업 타선이 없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요. 없습니다. 네, 없어요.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장타력이 높은 정경배 선수를 놨습니다. 타선 분석도 나쁘지 않고요. 살펴보죠. 이루수고요. 서른두 살의 나이입니다. S가 기본으로 붙고 이 할 팔 푼 육 리, 홈런 두 자릿수, 도루도 일곱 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뭐 오 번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육 번 타자 김민재. 네, 장타력이 좀 낮기 때문에 하위 타선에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교타력과 주력, 수비력, 정신력, 번트까지 덤으로 높네요.
세부적인 면 살펴보죠. 서른세 살의 나이. 네, 제가 지금 아직 단일 덱을 못 모아서 부캐, 부캐입니다. 그래서 S가 이번 일단 찍히고요. 네, 저도 지금 유용하게 쓰고 있는 선수입니다. 위에가 실제 기록이니까요. 이 할 칠 푼 칠 리, 이 홈런, 이십 도루. 주력이 상당히 좋죠. 뭐 홈런이 두 개이기 때문에 장타력 쪽에서는 네, 약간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루드 반기문님 안녕하세요. 칠 번 타자 박경완 포수입니다. 서른네 살의 나이, 내년부터 유학이 가능하겠네요. 육 호 레어고요. 교타력 팔십오, 장타력 팔십구. 주력은 좀 낮네요. 수비력은 하지만 좋습니다. 정신력도 육 호 치고는 나쁘지 않은 수비가 기본 S가 됩니다. 이 할 사 푼 오 리, 백십사 경기 나와서 홈런 두 자릿수, 도루가 한 개가 있습니다. 이 애매한 한 개. 아, 그냥 없으면, 아니, 그 왜, 한 개는 왜 뛴 거야 대체? 그냥 안 뛰면은 주력을 깎을 일도 없고 도루자 걱정을 할 일도 없는데 이상하게 한 개씩 꼭 하는 애들이 있어요. 이거 스파이들. 뭐 노을 타타리아 박경완 선수가 뛴 건데. 팔 번 타자 조동화 선수입니다. 오 코 레어인데 능력치가 상당히 좋죠. 교타력 팔십오, 장타력은 뭐 주력, 번트, 수비력, 정신력. 네, 실제 반영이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번트를 참 잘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번트를 대고 주력으로 뭐 살아나가는 그런 선수죠. 스물다섯 살의 나이 A입니다. 수비가 기본 A고요. 타율은 이 할 육 푼 삼 리, 홈런 한 개와 도루 두 자릿수. 스무 개에 가깝네요. 한 개가 부족합니다. 열아홉 개 기록을 했습니다. 네, 여기서 궁금하시겠죠? S가 되려면 수비를 몇을 찍어내냐 물어보시는 분들, 네, 조동화 선수는 이를 올려주면 됩니다. 아, 일이죠, 일. 네. 지금 십칠이니까요. 팔십구가 되면은 S가 됩니다. 구 번 타자 김태균, 역시 오코 레어고요. 서른다섯 살 유학이 됩니다만 레어가 있으니까 레어 드셔야겠죠? 쥐방울 트윈스님 안녕하세요. 수비력은 좋습니다. 하지만 뭐 다른 교타력, 장타력, 주력, 정신력, 번트 별로 구제할 게 없네요. 그냥 오코 레어임에 만족하시고 쓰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수비가 기본 A입니다. S를 원하신다면 이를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. 즉 구십사가 되면 된다는 얘기죠.
뭐 유격수 이룰 수 있습니다만 쓰실 리는 없겠죠? 네, 이 할 삼 푼 칠 리 오 홈런 일 도루 기록을 했습니다. 타자진 쪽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, 아, 일단 뭐 오히려 일 번, 이 번 쪽이 굉장히 파괴력이 강하고요. 게다가 이진영 선수는 이제 밸런스이기 때문에 뭐 혹시 조금 부진하다, 그리고 뭐 김민재 선수가 잘한다, 예를 들어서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언제든지 유동적으로 타선을 변경해도 타선 분석에서, 타선 분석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. 삼 번 이호준, 사 번 김지현, 오 번 정경배까지 뭐 나쁘지 않은 클린업이고요. 김지현 선수를 삼 번을 놓으셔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분석력 약간 올라가는 모습이고요. 하지만 일단, 음, 개인적인 이제 기준으로는 사 번 타자는 확실하게 쳐줘야 되니까 교타력이 높은 그런 선수를 놨고, 이호준 선수가 장타력이 높기 때문에 삼 번, 그리고 정경배 선수가 교타력과 장타력이 하위 타선 중에서는 가장 무난하게 골고루 높기 때문에 오 번 이렇게 놨습니다. 네. 아, 혹시 또 이제 이 뒤쪽에 있는 벤치 선수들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소개를 잠깐 드리면, 조중근 선수 오 코, 쓰레기, 조원우, 레기, 레기, 레기. 어, 최종 선수네요. 열아홉 살에. 어, 근데 이 선수가 자라서 미래의 꿈나무가 됩니다. 김강민 선수까지. 크. 네, 퇴물 세 명하고 신예 두 명. 네, 이렇게 돼 있네요. 뭐 하지만 아직 안 쓰니까요.